여러분 안녕! 오늘은 멋진 명화 속에 조명이 담긴 제품을 가지고 와봤어요. 집에 딱 걸어두기만 해도 품격이 달라지는 새로운 기술이니까 스킵하면 안 돼요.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그림도 집안의 분위기를 바꿔주는 기능도 하지만 공간의 밝기에 따라서 그림이 밝아졌다 어두워졌다가 한다는 점이에요. 이 리모컨 보이시죠? 이 리모컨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조명을 켜고 끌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, 가장 좋은 리모컨은 남편이나 동생한테 꺼달라고 하면 되는데, 그쵸? <laughs> 그렇다고 매일매일 조정하는 게 귀찮고 힘들다 하시는 분들께 딱 좋은 기능! 여기 우측의 스위치를 주목하세요. 타이머와 메모리 기능이 동시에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밤 아홉 시에 스위치 버튼을 누르면 밤 아홉 시에서 새벽 한 시까지 조명이 자동으로 켜져 있다가 새벽 한 시에 자동으로 꺼지고 그 다음날 밤 아홉 시에서 한 시까지 조명이 자동으로 켜져 있는 똑똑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장 마지막에 스위치를 누른 시점부터 이십사 시간 주기로 조명이 움직이는 거예요. 참 똑똑하죠? 옵션이긴 하지만 제가 가장 놀랐던 것, 바로 블루투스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다는 사실인데요. 액자에서 그림에서 음악까지 나온다면 상상만 해도 우리 집이 갤러리가 된 기분이 들지 않을까요? 밝은 공간에서는 선명하고 멋진 작품이 되고 어두운 밤에서는 공간을 은은하게 밝혀주는 조명 역할까지 참 똑똑하고 멋스러운 것 같아요. 집안의 품격이 달라지는 새로운 기술이 아닌가 싶습니다. 조명이 담겨진 그림의 기술, 아니에 가서 지갑을 열어야겠어요.